타율이 거의 0.380에 가깝고 OPS가 거의 1.000인 선수가 올해의 신인상 경쟁에서 2위를 차지했는데도 벤치에 앉아야 한다고요. MLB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다저 스타디움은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굴욕적인 패배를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이해할 수 없고 심지어 용서할 수 없는 전술적 결정을 드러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오른손 투수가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을 주전 명단에서 제외했습니다. 이는 김혜성의 전문 분야입니다. 왜 한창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한국의 스타가 평균 이하의 기록을 가진 마이클 콘포토에게 자리를 양보해야 했을까요? 혹시 어떤 권력이 그라운드의 공정을 침해하고 있는 걸까요? 스포킹TV와 함께 지금 분석해보겠습니다. 6월 22일 다저 스타디움, 김혜성이 빛날 무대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는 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타율 0.378, 올해의 신인상 투표 2위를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상대는 오른손 투수 제이크 어빈, 김혜성에게는 완벽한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혜성이 선발 명단에서 제외된 것입니다. 대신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마이클 콘포토를 투입했습니다. 그는 타율 0.165, OPS 0.572로 부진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다저스는 내셔널스에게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그들이 패배한 방식과 신뢰하지 않은 선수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다저 스타디움의 기자회견장은 평소보다 한산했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이것이 단순한 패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질문이 분위기를 무겁고 숨막히게 만들었습니다. 왜 김혜성을 오른손 투수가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제외했습니까? 카메라는 천천히 데이브 로버츠 감독을 비춥니다. 질문이 두 번째로 더 명확하고 날카롭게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침묵, 이 침묵은 더 이상 회피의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실수를 합리화할 수 없는 침묵이었습니다. 월드시리즈에서 다저스를 정상으로 이끈 그 남자는 처음으로 즉각적인 답변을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의자에 기대어 눈을 테이블에 고정하고 두 손을 맞잡았습니다. 혼란, 실망, 무력감이 뒤섞인 표정이었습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연장전처럼 몇 초가 흐른 뒤 로버츠는 겨우 몇 마디를 더듬었습니다. 우리는 내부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팀은 내린 선택을 믿습니다. 내부적인 이유라는 네 단어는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누구도 그 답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기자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ESPN의 한 기자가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콘포토를 믿는다고요? 타율 0.165에 최근 5경기에서 안타 하나도 없는 선수를요. 반면 김혜성은 3경기 연속 안타, 타율 거의 0.380, 올해의 신인상 경쟁 2위입니다. 이게 전략인가요? 아니면 편견인가요? 로버츠 감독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분노도 반박도 없었습니다. 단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재능을 외면한 감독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짧고 간단하게 대답했습니다. 김혜성은 훌륭한 선수입니다. 그것뿐이었습니다. 김혜성은 훌륭한 선수입니다라는 네 단어가 전부였습니다. 그 어떤 추가 설명도 없이 팀을 구할 수 있는 스타에게 보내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영혼도 책임감도 열정도 없이 미국 야구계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 언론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기자 회견 직후 ESPN, MLB 네트워크, 특히 다저스 네이션의 베테랑 기자들이 즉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분석이 아니라 전문적인 분노였습니다.
다저스 네이션의 기사는 다음과 같이 신랄하게 시작했습니다. 김혜성이 훌륭하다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인가요? 훌륭하지만 주전으로 뛸 자격이 없다면 데이브 로버츠의 눈에는 누가 진정으로 자격이 있는 건가요? ESPN은 주저없이 문제의 핵심을 찔렀습니다. 아시아의 재능 있는 선수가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데도 부진한 억대 계약 선수들에게 자리를 내주다니, 이게 프로 스포츠인가요? 아니면 내부 정치 무대인가요? 보수적이고 논리적인 접근으로 유명한 폭스 스포츠조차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는 그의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답 없는 질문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왜 하필 김혜성이어야 했고 왜 지금이어야 했는가? 이제는 한 팀의 문제가 아닙니다. 김혜성을 외면한 결정은 더 큰 무언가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진정한 실력과 보이지 않는 권력, 스포츠 공정성과 불투명한 팀 정책 간의 대결입니다. 이렇듯 부른 말은 풀밭에 번졌습니다. 로버츠의 침묵 뒤에는 김혜성에게 공정함을 요구하는 언론의 거센 외침이 있습니다. 타협 없는 강력한 방식으로. 야구계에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6월 22일 경기에서 타율 0.378, OPS 0.959, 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 중인 김혜성이 주전에서 제외되었을 때 진실은 어떤 숨은 권력에 의해 왜곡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미국 전역의 전문가들이 입을 열었습니다. 디 애슬레틱의 베테랑 기자 켄 로젠탈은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김혜성처럼 엘리트 성과를 내고 전략적으로 완벽히 적합한 선수가 제외된다면 문제는 더 이상 전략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수적인 사고방식 아니면 더 나쁜 경우 체계적인 편견입니다. ESPN의 버스터 올리는 더 나아가 말했습니다. 다저스는 데이터, 성과 분석, 인사 선택의 공정성에서 선구자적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김혜성을 제외한 결정으로 그들이 한때 정상에 오르게 한 철학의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각종 데이터와 김혜성과 마이클 콘포토를 비교하는 차트는 반박할 수 없는 한 가지를 가리킵니다. 김혜성이 주전 명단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강력한 숫자도 팬들의 목소리만큼 크게 울리지는 않습니다. 경기 직후 소셜미디어가 폭발했습니다. X에서는 스타트 혜성, Justice for 혜성, 로버츠 아웃 해시태그가 몇 시간 만에 트렌드 상위에 올랐습니다. 오랜 팬 중 한 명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다저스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불공정함은 사랑하지 않습니다. 김혜성이 인정받지 못한다면 그라운드의 정의란 그저 웃음거리에 불과합니다. MLB 레딧 포럼에서 15,000개 이상의 upvote를 받은 댓글. 김혜성이 백인 미국인이었다면 그는 제2의 프레디 프리먼으로 이미지가 구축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는 단지 한국인 벤치 선수일 뿐인가요? 정말 부끄럽습니다. 이 반응의 물결은 단순한 분노의 표현을 넘어 하나의 운동이 되었습니다. 다저스, 특히 데이브 로버츠가 계속 침묵한다면 그들은 몇몇 비판적인 기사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신뢰의 붕괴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전술이나 개인 성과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김혜성이 출전할 자격이 있는지 여부를 넘어 젊고 재능 있는 아시아 선수가 숫자와 실제 기여로 올바르게 평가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브랜드 계약에 가려져 계속 뒤처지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마이클 콘포토는 김혜성을 대신해 주전 자리를 받은 익숙한 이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익숙함은 과거의 것이지 현재의 것이 아닙니다. 그 과거는 이제 거대한 연봉과 맹목적인 편애로 가려져 있습니다.
반면 미국 언론에는 아직 낯선 이름이지만 점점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는 김혜성은 다저스를 위기에서 구할 유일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데이브 로버츠가 김혜성은 훌륭한 선수입니다라고 말했을 때 그것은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어색하고 무미건조한 인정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미건조함이야말로 팬들의 정신에 가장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최고 수준의 스포츠에서는 재능이 불타오르는 것을 외면하는 것만큼 잔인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재능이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왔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이것은 김혜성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아시아 선수, 올바른 국적이 아닌 재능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다저스가 김혜성을 외면할 수 있다면 내일은 다른 누구에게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진실이 권력에 의해 묻혀질 때 스포츠는 더 이상 노력의 가치를 기리는 곳이 아니라 명성과 돈의 게임일 뿐입니다. 데이브 로버츠는 질문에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가장 고통스러운 인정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때로는 공정함이 가장 뛰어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눈에 잘 띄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불공정의 중심에서 김혜성, 젊은 한국인 선수는 조용히 배트와 글러브로 모든 의심에 답하고 있습니다. 성적이 부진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그가 그들의 기준에 맞는 브랜드가 아직 없기 때문입니다. 야구를 사랑하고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러워하는 우리들은 그 일이 일어나도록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김혜성이 침묵 속에서 제외된다면 내일은 시애틀이 아닌 서울, 일리노이가 아닌 인천에서 왔다는 이유로 더 많은 김혜성들이 거부당할 것입니다. 다저스여, 깨어나십시오. 데이브 로버츠여, 다시 보십시오. 이젠 단순한 승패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스포츠 윤리와 진정한 가치에 대한 존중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당신은 참담하게 실패했습니다. 김혜성이 주전으로 뛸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스포킹TV 유튜브 채널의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불공정을 드러내고 진정한 가치를 지키며 세계 스포츠 무대에서 한국의 자부심을 기리는 곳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두어 김혜성의 MLB 도전을 다룬 뜨거운 분석, 독점 인터뷰, 날카로운 논평을 놓치지 마세요. 진실은 반드시 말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스포킹TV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가장 큰 목소리로 말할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